미국 LA다저스에서 활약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가 인천의 야구장 건립과 함께 야구 꿈나무 육성에 나섰습니다. 인천시는 26일 인천시청에서 류현진 선수와 인천야구 꿈나무 육성과 스포츠 발전을 위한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는 인천에서 태어나 창영초등학교 동산중 고교를 졸업한 인천의 아들 류현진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 진출 1년 만에 세계적인 선수가 되어 인천 체육 발전을 위해 시와 함께 사업을 추진할 수 있어 매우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류현진 선수와 류현진 선수 부모가 함께 참석한 가운데 친필 사인을 한 등번호 99번의 LA다저스 유니폼 전달식과 기자단의 질의응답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제가 인천에서 태어났고 인천에서 야구를 해왔고 야구장을 지금은 3개를 만들기로 했지만 나중에는 좀 더 계속 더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 더 만들려고 노력할 거고 모든 어린 선수들이 또 좋은 경기장에서 운동해야 또 부상도 없이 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경기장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른 야구장 관리와 운영은 류현진 재단에서 담당할 예정이며 이르면 다음 달 재단 사무실을 열고 본격적인 사업에 들어갑니다. 또한 류현진 선수 측은 야구 꿈나무 육성과 발굴을 위한 재단 설치 지원과 어린이 야구단 후원과 장학사업 등 사회공헌 활동과 더불어 인천 지역 야구 발전을 위해 시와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민트TV 뉴스 백진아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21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인천시와 관내 공무원을 대상으로 제11회 인천시 공무원 외국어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회는 사전에 치러진 예선 심사를 거쳐 본선에 진출한 총 19명의 공무원이 참여해 그동안 갈고 닦은 외국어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마크 헬리웰 인하대 교수 등 심사위원들의 엄정한 심사를 통해 영어, 일본어, 중국어 3개 부문에서 모두 9명의 외국어 우수 공무원이 선발됐습니다.
2003년에 시작해 매년 개최되고 있는 이 경진대회는 관내 공무원의 외국어 학습 의욕을 높이고 외국어 우수 인적 자원을 확충하는 기능을 훌륭히 수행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 시에서는 외국어 우수 인력을 국제협력관실이나 아시아 경기대회 조직위원회 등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2014 아시아 경기대회 등 대규모 국제행사와 최근 급물살을 타고 있는 GCF 세계은행 등 국제기구 유치와 맞물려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외국어 능력은 인천시 공무원들의 중요한 지적 인프라인 만큼 이번 대회를 계기로 외국어 학습 분위기가 더욱 고조되기를 바란다고 참가자들을 격려했습니다. 민트TV 뉴스 백진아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가 2014 인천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에 참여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5일 이상 자원봉사가 가능한 만 16세 이상 개인 및 단체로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30일 오후 2시 인천 문학구장에서 한일 양국을 대표하는 올드스타들이 총출동하는 2013 한일 프로야구 레전드 슈퍼게임을 벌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날 사용된 용품들은 모두 자선경매에 붙여 수익금은 전액 기부할 계획입니다. 인천교통공사가 초기 임산부에 대한 배려 문화 확산을 위해 인천도시철도를 운행하는 전동차 내에 임산부 배려석을 설치했습니다. 기존 노약자석과 별개로 전동차 가운데 일반석 양끝에 차량 한 대당 2석, 총 544개소에 설치됐습니다. 인천 서부교육지원청 특수교육지원센터는 15개월에서 만 6세 사이 아동을 대상으로 홈페이지를 통해 KCDI 아동 발달 검사를 제공합니다. 무료로 발달을 체크하고 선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효율적이며 경제적입니다. 동구가 다음 달 6일까지 자동차 공회전 특별점검을 시행합니다. 대상은 자동차 공회전 제한 지역에서 공회전을 하는 차량으로 1차 경고 후 적발되는 차량에 대해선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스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2014년 9월 19일부터 10월 4일까지 45개국 2만 3천여 명이 참가하는 최고 최대 규모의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당신만의 아시아를 펼치십시오. Diversity shines here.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 2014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